안녕하세요. 충주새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수안보에 나와 있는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이 물건은 수안보 청정지역에 있는 예쁜 전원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앞에는 창고가 하나 있고요. 예, 화장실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창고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여기는 지금 데크가 깔려져 있고요. 예, 수도는 상수도에 있다. 대지는 121평에 딱 건평은 27평짜리입니다. 그러면 안에를 한번 보시죠. 제가 지금 여기는 이제 신발장이에요. 신발장으로 나무가 아주 튼튼합니다. 신발장도. 지금 거실이고요. 옆에는 브라운드를 쳐놔서 지금 어둡게 보이지만은 벽 옆에는 벽난로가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하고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이에요. 주방 안에 들어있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고 2층에 다락방 4평짜리가 들어있어요. 방은 2개, 화장실 2개, 다락방 하나, 방이 3개입니다. 그래서 한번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2층에는 침실하고 수납장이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목조주택인데 이 나무들도 엄청 튼튼하게 돼 있어서 단단합니다. 구조가. 이거는 입구 나가는 길이에요. 이렇게 나가서는 우측에도 텃밭이 좀 있고요. 정원하고 텃밭들이 사용할 수 있고 앞에는 데크랍니다. 감상은 잘 하셨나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주새부동산이었습니다.